와, 진짜로 이거 뭐야. 시트가 너무 이쁘다. 이거 시트 봐봐. 시트 색깔 <gasps> 너무 고급스럽다.
거기다가 듀얼 모니터까지? 하나 더. 와, sunshade까지. 이 정도면 팀장님 다 갖춘 거 아니에요?
야, 실내 너무 이쁘고, 와, 옵션까지 빵빵한데? 야! 근데 모니터는 만지지 마. 그 250만원짜리 추가 옵션이라고.
얼마나 비싼 건데 그게 최첨단 지금 미사일이.
아, 진짜로. 오늘은요, 와, 진짜로 너무나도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이 차 만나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팀장님 애 떨어질 뻔했잖아요.
와우. 네. 임신했어요?
아니, 모니터가 저보다 그렇게 중요해요?
<laughs>
선택해요. 나예요, 모니터예요?
모니터요.
얼마나 비싼 건데 그게 최첨단 지금 미사일이.
<laughs> 아, 모니터가 너무 좋잖아요.
모니터가 더 중요하구나. <laughs>
거기에다가 와, 나 진짜 실내 시트 색상 보고 너무 고급스럽고 아늑하고 너무나 좋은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차량이었거든요.
진짜 두말할 것도 없어요.
네,
그 시트 색상이랑 딱 봤을 때 이거면 끝난 거예요.
맞아요.
더 말할 필요, 끝나시죠, 여기서. 차려. <laughs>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어요.
<laughs> 가격 오픈할까요?
<laughs> 네, 그죠.
<laughs> 자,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야, 색상도 너무 이뻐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렇게 불빛 밑에서 보면 브라운 톤이지만 좀 어두운 데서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는, 야, 카멜레온 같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제네시스 G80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아요. 근데 예전에는 블랙 바디를 선호했다면은 요새 고객님들은 요런 갈색, 요런 것들 또 많이들 선호하시는 편이더라고요, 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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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사골처럼 우려먹는 게 있거든요.
네.
색상으로 우려먹거든요.
네.
제가 이게 실제로 실제 경험이에요.
네.
진짜로 제가 제네시스뿐만 아니라 뭐 코란도 스포츠부터 렉스턴 스포츠, 뭐 그리고 산타페도 그렇고요. 이 차량이 이제 엄버 브라운 색상인데 tan 브라운 색상하고 비슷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차량들을 타고 있으신 분들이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뭐 제네시스 G80을 타던 분은 G90으로 넘어간다든가 사업이 번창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만큼 또 개성 있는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개성 또한 넘치는 고객님들이 많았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아주 기분 좋은 색상이라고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에게 강력하게 어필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네.
아, 거기에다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가 진짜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 말이 너무 길어졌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8년 3월에 출고된 제네시스 G80 사륜구동 AWD의 3.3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간지나는 게 또 하나 있어요. Ghost closing door가 들어갔어요.
뭐야?
그래가지고 고스트 도어죠. 자, 이렇게 문 딱 살짝만 닫으면 알아서 쫙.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간지난다 그래야 되나?
아, 네.
간지는 일본말인가? 뽀대난다? 뽀대나도 안 되나?
와.
멋있다 <laughs> 라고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우, 또 깜빡증.
왜요?
아, 주행거리를 말씀 안 드렸어.
아, 아, 예, 그죠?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주행거리 중요하잖아요. 네, 그만큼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유리 상태요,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랙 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더라고요. 자, 앞쪽에 본닛 후드 부분이잖아요. 후드 부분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은 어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깔끔해요.
맞아요.
후드도 마찬가지로 깔끔하고요.
네, 맞아요.
헤드램프도 상태. 따봉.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서 딱 멀리서 봤을 때 후드 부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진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엠블럼도 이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앞쪽에 헤드램프 상태요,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LED, adaptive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시거리가 가장 좋은 반짝반짝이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범퍼 부위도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하나잖아요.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삐뽀 삐뽀 삐뽀. 긴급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PD가 긴급하게 속보를 하나 전해달래요. 2025년도 트렌디한 색상이 이 브라운이라고 꼭 넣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말 안 해도요, 그냥 이뻐요. <laughs> 자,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요. 와우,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 tread 중요하죠. 와우, 타이어 tread 너무 좋은데요. 거의 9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4년 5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타이어 교환해 놓으시고 많이 운행을 안 하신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 따봉. 19인치 sputtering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밑에 쪽에는 살짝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 쪽 깨끗해요.
오, 따봉. 외판 상태는요, 거의 문콕도 하나 느껴지지 않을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썬팅도 재시공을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썬팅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썬팅지도 좋은 거 껴놓으신 것 같아요. 반반사로 이렇게 제 머리도 이렇게 만질 수 있고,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하지만 썬팅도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와우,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이 있습니다. 자, 모서리 부분에 주차흠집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판 좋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18년형 제네시스 G80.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역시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해요. 자, 테일 램프 상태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제가 하나 발견했습니다. 모서리 부분에는 살짝의 흠집 정도 있습니다. 이 부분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엠블럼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 G80에 자, H트랙 들어가 있습니다. 사륜구동이라는 거고요. 3.3 모델입니다. 거기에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와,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요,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공간감 아주 좋고요. 또 안쪽으로 봤을 때는 오, 이렇게 수리킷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자, 험하게 탄 차량 같은 경우에 이런 트렁크 가니쉬 부분 흠집 나거나 파손된 부분 많은데 이 차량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그럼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측면부 쪽 왔는데요. 와우, 측면부 쪽 외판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2025년 트렌드 색상, 색깔 너무 이쁩니다. 색상 너무 좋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모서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그냥 깨끗합니다. 야, 너무나도 외판 상태는 훌륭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밑에 쪽으로는 약간의 붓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 더봉, 와우.
뒷도어 쪽도 깨끗해요. 살짝의 미세한 붓터치 몇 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깨끗하지만 자세하게 보면은 붓터치 한두 개 정도, 하나, 진짜 미세하게 한 세 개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쿼터까지 깨끗하고요. 와우, 따봉 외판 상태는요, 지금이 세월이 흘렀잖아요. 그래서 주행거리도 12만 3천 킬로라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외판 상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하다, 양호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이 주관적인 생각은 그래도 중고차 경력이 한 15년 정도 됐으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저는 중고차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타이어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있으면 너무 좋아요. 왜냐면 19인치 타이어잖아요. 그러면은 못해서 시중에서 가려고 하면은 20만 원 정도는 들어간단 말이에요. 뭐 비싼 타이어는 더 비싸겠죠. 하지만 중고차 사가지고 타이어 트레이드 없어 봐요. 바로 가자마자 또 돈 들어가는 부분인데, 자, 이렇게 4개가 90% 이상 남아있으면 좀 과장해서 말하면 80만 원 그냥 먹고 들어가는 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 보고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장이 열렸습니다. 와우, 이 차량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자, 운전석 쪽 휀다 하나가 교환이 됐고요. 이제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 부분 꼭 교환이 됐다라는 거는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장이 열렸습니다. 이번엔 위에서 내리네요. 자, 아래에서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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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춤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두 번째 장 열렸고요. 상태 점검 부분입니다. 자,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자, 이 제네시스가 유튜브에서 제네실수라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만큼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한 차가 이 제네시스. 저도 뭐 이렇게 몰아봤지만 너무나도 잔고장 없이 잘 탔던 차량. 와우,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고요. 한국의 대표적인 프리미엄 세단이잖아요. 그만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가 너무 이쁜 차량이잖아요. 250만 원짜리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이 돼 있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는 제네시스 G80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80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너무 화사하고 안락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준다고 해야 할까요? 시트 색상이 너무나도 이뻐요. 그리고 시트 관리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도 보여줘 보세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야, 천장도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천장하고 이렇게 조화가 돼가지고 편안한 느낌?
와우, 진짜 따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뒷좌석에서도 이제 뭐 장거리 주행하실 때 심심하지 않게 갈 수 있는, 와, 우리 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공간감도요 너무나 좋아요. 이렇게 뭐 헤드룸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legroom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거기에다가 도어 트림 쪽 봐주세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앞쪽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운전석 쪽에서 조작하실 때는 이 버튼으로 이동을 하시고요. 자, 뒤쪽에서는 이렇게 이 버튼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rmrest 안쪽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USB 포트 12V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와우, 이렇게 스키스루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야, 너무 깔끔하게 잘 탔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먼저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고스트 도어 들어가 있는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고스트 도어도 잘 동작이 되고 있습니다. 오, 도어 트림 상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우드도 오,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두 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자, 윈도우 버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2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흉식해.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 시트 상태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허벅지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뒤쪽 전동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주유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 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은 여기는 좀 뭐 묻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요거 빼놓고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실내 상태요. 와, 제가 진짜 브라운 시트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너무나도 화사해요. 안정적인 느낌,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우드라든지 이런 부분도 너무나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약간은 뭐 지금 신형 G80에 비해서는 약간 세련미는 떨어지지만 그 반면에 앤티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2만 3,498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빠져 있으면 좀 서운하잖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스티어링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또 제네시스 커넥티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커넥티드 <laughs> 연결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 뭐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시동 걸어 놓고 공조 장치를 조작을 할 수가 있잖아요. 뭐 여름철에는 차량 탑승하기 전에 시원하게 만든다거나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우리 형님들도 좋아하지만 누님들이 좋아하는 옵션, 이거 누님들이 차 사러 와가지고 블루링크 뭐 이런 거 들어가 있냐 물어보시는데, 예, 제네시스 커넥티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홈 프로젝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다 지원이 되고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히터랑 에어컨 잘 나오는 거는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CD 플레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요새 차들 뭐 이제 CD 플레이어 안 들어가 있는 차들 많잖아요. 이렇게 CD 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고요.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USB 포트, 그리고 AUX 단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자, 밑에 쪽 다시 내려오시면 현대 파워텍의 8단 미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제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화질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파킹에 놔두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딱 가시면 짜잔 짜잔 자, 키가 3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키 포함해가지고 3개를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이제 키 1개짜리 엄청 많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전차주님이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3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성능 고지를 해드릴 때 미처 말씀 못 드린 부분이 뭐냐면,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1인 신조로 장기 렌트했다라는 이력 있는 것도 꼭 인지를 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전차주님이 잘 보관해준 키 3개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자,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석 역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그리고 어라운드 모니터 버튼 들어가 있고요. Connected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two 채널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띄워놓은 상태로 안쪽에다 보관을 해드리고요. 나중에 가실 때 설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V 시거잭 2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저분한 차들도 많은데 전차주님께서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시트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팀장님 보셨어요?
와.
나 이거 내릴 때 문 열 때 깜짝 놀랐어요.
왜요?
바닥에 제네시스 마크가 나와요.
맞아요. puddle lamp가 적용이 돼 있어요.
아니요, 바닥에 불이 나온다니까요.
<laughs> 여기가 puddle lamp요.
아, 그래요?
<laughs> 에이, 무식쟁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살인이에요.
<laughs> 네?
살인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래요?
사례.
아. <laughs>
<laughs> 웃길라 그런 거죠?
아니요, 진심으로 얘기했습니다. 네.
진심으로 얘기한 거요? 알겠습니다.
네.
2025년 트렌디 색상 남색이죠. 뭐 안 좋게 말하면 똥색이라고도 하고요.
아, 그럼 하지 마요.
근데 왜요?
<laughs> 똥색이라도 하지 마요.
<laughs> 아, 근데 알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똥색 좋아하는 게 돈 들어오는 색상. 자, 그만큼 저에게도 좋은 추억이 있는 색상의 차량이고요. 야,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옵션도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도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통풍도 들어가 있고요. 자, 250만 원짜리 듀얼 모니터도 들어가 있고요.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고요. 밤샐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쯤에서 그만두고요. 자, LED 헤드램프도 들어가. 간단하게 스펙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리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형이고요. 2018년 3월에 출고된 제네시스 G80 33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색깔도 너무나 이쁩니다. 브라운 시트를 가진 제네시스 G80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2,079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브라운 시트 들어간 값은 안 받아요?
아니, 그걸 왜 받아요?
아, 그래요?
<laughs> 자, 맞아요.
와, 그럼 훌륭한데요? 와.
거기에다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좋은 점이 뭐냐면 타이어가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어서 가져가셔가지고 크게 돈 들어갈 부분 없다. 저희가 또 출고할 때 오일까지 다 교환을 해서 보내드리잖아요.
네. 네.
너무나도 좋은 차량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이 차량 한번 몰아보고 싶다, 한번 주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넘버2가 자세가 많이 바뀌었어.
네.
고객님한테 계속 앞으로 다가가는 게,
네. 항상 저는 다가가니까요. 고객님들한테.
그럼 옆으로 다가가. 이렇게 차 가리지 말고.
왜요? 왜요?
<laughs>